선생님들 안녕하세요, 바닥입니다. 오늘 영상 9월 추석 전까지 89% 상승하는 종목 7가지 종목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순서는 저번 주 뽑아놨던 관심 종목들 리뷰를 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추석 전에 상승할 종목들 한번 보는 겁니다. 일단 종목들이 꽤 많은데요. 국제약품부터 에코프로 BM까지 이렇게 좀 뽑아놨습니다. 하나씩 보면서 볼 건데 그 전에 관심 종목 리뷰를 좀 하겠습니다. 저번에 뽑았던 8월 30일부터 이제 9월 3일까지 관심 종목들을 뽑아놨는데요. 그 전에 테이퍼링 이슈가 지나고 지금 현재 증시는 코스피 3200포인트 돌파, 그리고 코스닥 1053포인트 돌파를 하는 상황에서 오히려 불안감이 좀 커지고 있는데요. 왜 그러냐? 이 증시라는 게 앞에서 이렇게 하락이 크게 나오고 최근에 기술적인 반등이 이렇게 많이 나왔죠. 그러면 이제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이런 기술적인 반등이 강하게 나왔다라는 걸 보면은 지수도 이렇게 하락이 한 번 더 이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특히나 9월 달에는 추석 연휴라는 이벤트가 껴있는데요. 이 연휴 전에는 대부분 지수 하락이 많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올라가 있는 상황에 단기 고점이다, 조심해야 된다라는 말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많은 케이스가 하락이 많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일리가 있는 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럼 구독자님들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이대로 주식을 안 하면 될까요? 어떻게 보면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긴 합니다. 혹은 현금 보유 비중을 늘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죠. 하지만 이게 무조건적으로 주가가 이렇게 많이 올라왔으니 떨어질 것이다 라는 그런 예측을, 이게 어떻게 보면 예측이죠. 떨어질 것이다 라는, 지수가 이제 하락을 할 것이다의 예측을 해서 이제는 고점이다 라고 생각하며 주식 비중을 이제 다 줄이게 되었는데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는 경우들도 발생을 하죠. 그러면 주로 손가락만 빨고 있던 순간들이 참 많았다는 겁니다. 물론 주식에 100% 투자를 해서 지수 하락 시에 손실을 보는 경우들도 꽤 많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9월달 상승이 기대되는 종목들을 뽑아가지고 같이 매매를 좀 해보려고 하는 거고, 오늘 고른 종목들은 주로 고점에 올라가 있는 종목들은 아니라고 생각하고 상승을 할 만한 기대감이 있는 종목들을 가지고 안정적인 구간에서 한번 매매를 해보기 위해서 종목들을 좀 뽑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관심 종목들 뽑아놓은 거 보겠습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 얘는 좀 이런 구간에서 우리가 봤는데 아쉽게도 여기 매수가까지 오지를 않고 추가적으로 상승이 좀 나와준 모습입니다. 수급도 괜찮죠. 외국인 또 들어오고 있고 기관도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라 좋은데, 일단 우리가 매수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좀 아쉽다는 거예요. 일단은 올라가 있기 때문에 얘는 매수 안 됐다 생각하고 일단 관심 종목에서 좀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DPC인데요. DPC도 좀 있으면 내려올까 싶었는데 14,000원이 1차 매수 구간, 1차 매수, 2차 매수 13,700원인데 여기까지 오면은 우리가 매수를 하고 하려 했는데 아직까지 오진 않았습니다. 근데 SK바이오사이언스처럼 아직 크게 상승을 하거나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려봐도 괜찮겠다 생각을 하고요. 제가 이제 주로 매수를 하는 것 자체가 일단 이 종목을 본 이유가 이 120선 있죠. 이 회색선인 120선을 지금 위에 돌파를 해주고 안착을 해주는 모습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을 좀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상태에서 이 120선을 지지를 하고 있지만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 우리가 매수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싼 가격대에서 매수를 하는 거고, 그리고 그동안에 세력이 매집을 했던 이런 박스권 내에서 매수를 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정적인 구간에서 매수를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안 왔으니까 좀 기다려 보고요. 다음에 카카오도 아쉽게 안 온 모습이긴 해요. 여기 15만 3천원인데 여기 오면은 잡아보려고 했는데 아직 오지는 않았고 올 때까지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수급은 뭐 좋네요. 외국인 기관 수급 괜찮고요. 그다음에 녹십자도 이슈가 얀센 백신 위탁 생산을 한다는 뭐 그런 찌라시가 있었는데 회사에서 그 찌라시가 아니다라고 공시를 했습니다. 그럼에도 지수가 계속 강하게 상승을 해주고 있는 종목이 강하게 상승해주는 모습이 나오는데, 그래서 얘가 이제 이렇게 떨어지는 거를 기다리고 있는데 아직까지 떨어지진 않았고, 이게 우리 입장에서는 이 높은 구간이죠. 지금 39만 원이라는 구간 자체가 단기적으로는 높은 구간에 와 있습니다. 이 와 있는 상태에서 갑자기 뭐 지수가 좀 꺾인다거나 이럴 시에 떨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럼 떨어지면은 그때 한번 우리가 사보자 라는 식으로 이 종목을 좀 뽑아 놓은 겁니다. 일단 오는지 기다려 보고요. 유라테크도 이제 세종시 관련된 종목이죠. 얘는 그래도 1차 매수가 좀 되었는데 여기입니다. 13,600원 매수가 되었고요. 이게 아무래도 이제 대선이 가까워지다 보니까 결국 세종시 이전에 관련된 그런 이야기들, 그런 정책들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차트 구간에서도 보면은 이런 박스권 내에 있는 상태에서 최근에 이제 돌파를 좀 해주는 모습, 박스권에서 이 저항을 조금 돌파해주는 그런 모습에서 이제 매수를 좀 하고 있는 거고요. 아직 2차 매수까지도 계획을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밀리더라도 상관은 없고, 여기서 더 올라가면은 뭐 그냥 올라가는 대로 수익을 거두면 되니까요. 그래서 유라테크 좀 뽑아놨고, 캐몬입니다. 캐몬의 경우 참 어려운 종목이긴 하네요. 얘를 보니까 오후장에 들어서 결국에는 매수가 오전부터 돼서 아침에 상승을 그래도 6% 정도 먹을 수 있는 구간이 있었지만, 만약 팔지 못했다라고 치면은 여기서 하락을 이어가면서 손절이 나갔을 만한 그런 하락이 이어졌습니다. 이 종목이 사실 캐몬을 뽑으면서 넣을까 말까 했던 게, 이 종목들의 특징을 좀 보면은, 그러니까 종목의 특징이라는 게 앞에 오늘은 이런 양봉이 만들어지고 최근에 양봉이 만들어지고 했지만 이 종목에 대한 그 뭐든지 다 역사가 있잖아요. 근데 이 종목도 역사라는 게 있습니다. 캐몬에 대한 거를 앞에 내용들을 보면은 얘가 갭을 띄워놓고 떨어지면서 갭을 띄워놓고 하락을 하면 이렇게 시가 갭이 높게 뜬 뒤로 음봉이 나오죠. 장대 음봉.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또 장대 음봉이 나옵니다. 그 다음 여기 또 장대 음봉 한 번 또 나오고 또 장대 음봉, 장대 음봉, 계속 이런 식으로 시가 갭을 띄워놓고 밑으로 떨어뜨리는 경우가 참 많았다는 거예요. 이 앞에서도 나왔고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거냐, 결국에는 세력이 계속 터는 그런 모습이고, 이렇게 세력이 털려고 마음 먹으면 결국 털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앞에서 이렇게 이 개인들을 털려고 했던 모습들이 많아가지고 매수 이런 관심 종목을 넣을까 말까 했는데, 그래도 이제 재료에 대한 이슈들도 좀 존재를 하고 차트도 우상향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어서 종목을 뽑아가지고 매매를 하려고 했는데, 이게 매수가 그날에 되고 아침부터 일찍 상승을 하더니 오후장에 역시나 이제 바로 이렇게 밑으로 내려버리는 모습. 얘는 결국엔 손절이 나갔고요. 근데 손절을 하더라도 한 2.5%에서 잘라낼 수 있는 그런 손절이기 때문에 계획적인 매매를 좀 종목이 좀 많이 어렵게 움직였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도 이제 뭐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손절로 생각하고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인성정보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금요일날 매수가 되었고요. 아니 목요일날부터 됐네요. 2,945원에 매수가 됐고, 다음 2차 매수 2,790원 여기서 기다리고 있는데, 일단 2차 매수까지 되는지 지켜보고, 얘는 그 원격 의료 관련돼서 언급되는 종목인데, 이 원격 의료에 대해서도 이제 결국 대선 시즌이기 때문에 정책으로서 갈 수도 있습니다. 최근에 홍준표 후보가 얘기를 했던 것들도 있고요. 차트적으로도 앞에 이런 박스권을 만들어 놓은 이 박스권에서 돈들이 이렇게 좀 들어오는 겁니다. 이런 빨강색 이 돈이 들어오는 게 결국 세력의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러다가 이번 지수 하락 시에 많이 떨어졌죠. 이게 의외로 상승을 하기 전에 페이크를 걸어준 모습이라고 좀 보거든요. 그러니까 일부러 이렇게 눈에 띄게 매집을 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은 세력이, 그러니까 그런 개인들이 아, 이 종목이 매집을 하는구나 생각하고서 매수를 같이 들어가는 경우들이 많은데 저 같은 사람들이 그렇죠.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일부러 저점을 깨서 이런 저점을 일부러 깨는 음봉들을 만든 뒤에 그 뒤에 이렇게 상승을 시켜주는 경우들이 꽤나 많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인성정보를 그런 모습에서 좀 기다려보고 있고요. 다시 우상향을 하는 모습을 생각하면서 이제 얘가 1차 매수, 여기 2차 매수 한번 기다려보고 있습니다. 다음 이연제약인데요. 이연제약은 이게 좀 아쉽게 좀 떨어졌다 가면 참 좋았을 텐데 1차 매수가 55,000원인데 금요일날 벌써 상승이 나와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좀 급하게 상승을 좀 해가지고 뺄까 말까 고민이긴 한데 그래도 일단은 넣어놓고 움직임 추가적으로 보겠습니다. 이런 높은 구간에서 쌍바닥의 모습이 좀 만들어지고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다가 갑자기 이렇게 떨어질 수 있는 거니까 그 떨어지는 거 기다려 보겠습니다. 다음 부광약품인데요. 부광약품 얘도 이제 경구용 치료제 관련된 종목이고 좀 과하게 그동안 박스권을 참 잘 만들어 놓고 그냥 매집을 하는데 움직임이 좀 잘 움직이진 않습니다. 움직이지 않아가지고 재미가 없긴 한데 그래도 최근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이 120선을 그동안에 돌파를 못했는데 여기 돌파를 못한 모습들이 나오죠. 근데 최근에 이제 이 120선을 돌파해준 모습에서 이 위에서 안착을 하고 기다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기다리고 있는 모습에서 그냥 이 단기간에 만들어진 이런 박스권의 저점을 손절 라인으로 잡고 여기서 이 위에서 분봉상의 이런 지지를 받는 구간, 아니면 여기서 저항이었던 구간, 또 지지 구간 이런 데를 이제 매수가로 정해놓고 매수를 하면은 여기 1차 매수하고 여기 1차 매수하고 2차 매수 했을 때 평단가가 한 여기쯤 되겠죠. 여기서 매수한 뒤에 손절을 하더라도 5% 내에서 자를 수 있는 그런 구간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매매를 할 때 크게 손실이 발생하는 경우가 이 종목이 이제 가겠다라는 그런 기대감으로 종목을 매수했는 그 움직임처럼 안 움직이는 경우가 참 발생합니다. 주식을 하다 보면 그렇죠. 그래서 마이너스 30%까지 막 떨어지고 해서 결국 마지막에 이제 30% 손절 맞고 그런 경우가 계좌가 많이 망가지는데, 미리 그거를 사전에 예방하는 게 이런 손절가 걸어놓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손절가 걸어놓고 매매를 하면은 올라가는 폭 자체는 이제 크게 먹을 수 있는데 떨어질 때는 딱 마이너스 5% 정도, 그러니까 5%에서 그거를 멈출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손절가 잡고 기다려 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TBC야. TBC가 이제 홍준표 의원 관련된 종목인데 얘를 여기서 이렇게 뽑았거든요. 떨어질 때 떨어지기를 기다리면서 뽑았는데 아쉽게 이 종목이 지금 오지 않은 모습이고요. 여기까지 떨어지면 참 좋았을 텐데 아직 떨어지지 않는 그런 모습이고, 그래서 단기적으로도 금요일날 상승하고 시간 외에서도 4.8% 떠가지고 이 종목 같은 경우 그냥 어차피 매수도 안 됐겠다. 그 관심 종목을 좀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종목들도 매매할 게 많으니까요. 그러면은 관심 종목 리뷰는 이렇게 끝을 내고, 두 번째로 9월 추석 전까지 89% 상승하는 종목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 국제약품부터 에코프로 BM까지 종목들이 꽤 많은, 종목이 좀 많은 이유가 대부분 지금 지수가 올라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차트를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안에서 종목들 상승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좀 뽑아 놓은 겁니다. 그러면 하나씩 보면은 국제약품입니다. 이거는 재료가 락토페린이라고 코로나19 바이러스 억제 효과 소식에 좀 상승을 좀 했고요. 이 종목 특징이 역배열입니다. 그 종목 자체가 역배열로서 이렇게 하락을 하는 그런 구간에서 특징을 보면은 얘도 이제 120선을, 이 120선 있죠. 그동안에 돌파를 강하게 못했는데, 강하게 상승을 시켜주지 못했지만 최근에 상한가를 만들고 그 위에서 주가가 뭔가 더 이상 빠지지 않으면서 저점을 단기간에 이런 저점을 만들어 준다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밑에서부터 30% 올라간 상태여서 매매를 하기에는 좀 부담이 되는 자리일 수 있지만, 근데 그것도 결국 손절을 생각하고 매매를 하면은 그렇게 부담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손절을 어디다가 정하면 좋냐? 여기가 이제 저는 손절가가 될 것 같은데 7,780원이거든요. 그냥 왜 했냐? 이런 박스권 있죠. 이 박스권에서, 이 박스권이라는 것 자체가 주가가 떨어지려고 하면은 이 떨어지는 구간에서 더 이상 안 빠진다는 겁니다. 안 빠지고 올라가고 다음에 다시 이렇게 떨어지면은 다시 여기서 위로 올라가주는 그런 모습들이 지금 나오고 있어가지고 이런 구간에서는 한번 베팅을 해볼 수 있겠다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손절 잡고 편하게 매수를 한번 해보는 겁니다. 7,780원 여기를 손절로 잡고요. 지금 8,000원, 8,100원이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매수하더라도 한 4% 정도 손실 밖에 안 되거든요. 손절하더라도. 그래서 저는 한 8,020원 정도 이런 구간에는 한번 매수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고 나서 이게 이제 이런 박스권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논다고 했죠. 그럼 여기를 넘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보다 안정적으로 매매를 할 거면은 이런 중간중간에 저항이었던 구간, 중간중간 이런 저항이었던 구간들, 그러니까 여기 밑에서는 이런 저항대 있죠. 이런 저항대에서 매도를 생각하거나 아니면 여기 전고점 구간에서 한번 기다려가지고 매도를 하거나 하는 식으로 매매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일단 손절은 한 3% 정도에서 끝을 낼 수 있고, 손절하면은 그 대신에 먹을 때는 한 10%, 12%, 15% 이상 생각을 하면서 이 손익비 계산이, 손익비가 잘 나오는 그런 매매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TYM입니다. TYM은 이제 최근에 농업계 테슬라라고 해서 농슬라라 그러는데 최근에 상승을 좀 크게 해줬고요. 얘가 지금은 좀 쉬어가는 구간입니다. 이 상승을 해놓고 지수가 빠지면서 좀 많이 쉬어가는 모습이었지만 단기간에 분봉상에서 쌍바닥을 만들어주는 모습이 있죠. 여기서 바닥을 한번 만들고 다시 상승했다가 그 다음에 이제 하락이 이어졌지만 앞에 있는 이 전 저점보다 올라가주는 모습, 저점이 계속 이렇게 올라가주는 저점 추세선을 유지하면서 우상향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지금 이게 5일선, 이게 핑크색 선인 5일선이 바로 밑에 있는데 주가 밑에 있죠. 근데 여기서 주가가 한 번 더 상승이 나오면은 이 21선이 위에 있지만 21선 돌파를 하면서 5일선과 21선이 이 골든 크로스 현상이 발생합니다. 그럼 뭐냐? 단기적인 추세가 올라가면서 우상향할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을 만들어 놓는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21선에서 갇히고 있지만 얘가 지금 여기서 버티고 있는 이 자리 있죠. 이런 자리 자체가 최근에 만들어졌던 이 저점 자리가 어떻게 보면 지수의 하락에서도 이제 버텨주는 그런 자리였다. 이런 모습을 보고 최소 여기 2080원 있죠. 여기 2080원을 손절 라인으로 정한 다음에 그 다음에 분할 매수로 좀 매수해봐도 되지 않을까 싶어서 관심 종목으로 넣었습니다. 한 2220원, 그 다음에 한 2150원. 왜 그랬냐? 이런 분봉상에서 결국엔 지지와 저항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이렇게 저항이었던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저항이라는 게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다시 올라갔다 떨어지고 하는 그런 모습인데, 여기서도 앞에서 보면은 지지를 받는 모습들이 있죠. 이런 지지를 받았던 모습, 그리고 여기 저항을 받았던 모습. 그러니까 지지와 저항이 계속 이렇게 부딪히는 경우에는 결국에는 주가가 이렇게 돌파를 했을 때 여기서도 다시 한번 지지가 나올 수 있다라는 그런 기대감으로 매수를 해보는 겁니다. 다음 밑에도 똑같아요. 여기 지지를 받았던 구간, 혹은 여기 저항을 받았던 구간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여기서 매수를 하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뭐 천천히 우상향 할 거 생각하면서 매수를 한다 치면 이렇게 계속 올라갈 수 있겠죠. 예, 올라가는 거를 기대하면서 매수를 해보는 겁니다. 손절가 자체도 밑에 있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매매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매수하면은 1차, 2차 매수했을 때 평단가가 여기가 되겠죠. 여기서 한 5% 내에서 5% 손절 잡고 매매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하나투자증권인데요. 이 하나투자증권 같은 경우에는 한때 앞에서 비트코인 시세로도 엮였고, 그 다음에 창투사 테마로도 엮였습니다. 근데 최근에 이제 움직임을 좀 봤을 때 비트코인 가격대 좀 올라가고 있고, 창투사 테마들이 조금 조금씩 상승을 좀 하더라고요. 우리기술투자도 꽤나 움직임들이 좀 괜찮게 지금 나오고 있고, 얘도 넣을까 했는데 그래도 하나투자증권도 괜찮겠다 판단해가지고 지금 넣어놨습니다. 얘가 특징이 뭐냐? 얘도 이제 결국 이동평균선을 보면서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데 이게 딱 시각적으로 보기 좋으니까요. 그동안 이렇게 하락이 이어졌습니다. 뭐 움직임이 그동안 시세를 시장에서 소외를 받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락이 이어진 거예요. 근데 이 하락이 이어지고 상승을 한번 합니다. 단기간의 모습만 봤을 때 상승을 했죠. 윗꼬리가 달렸는데 이게 120선에서 저항을 맞고 이 돌파를 못하고 떨어진 겁니다. 떨어졌기 때문에 윗꼬리가 남은 건데, 근데 여기서 추가적으로 양봉이 만들어지고 그러다가 이 120선을 지금 보면 단기간에 지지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 지금 보여지죠. 그래서 이 120선에서 보면은 여기가 좀 강력한 지지 구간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이 종목을 지금 뽑았고, 차트적으로 봤을 때 수급이 지금 연기금이 계속 들어오고 있고 여기서 기관이 매수를 좀 많이 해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8월 25일 날에는 투신이 엄청 많이 들어왔다라는 게 좀 눈에 띄죠. 그 다음에 계속 연속적으로 기관이 들어오고 외국인도 들어오고 있는 이런 상황. 그 다음에 차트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보면은 추세선 저점이 계속 올라가고 있는 모습들이 지금 보여지죠. 이런 상황을 이게 수렴을 한다라고 합니다. 주가라는 게 이 저점은 계속 올라가고 천천히 우상향을 하다가 결국 이런 전고점 구간에 닿았을 때 방향성이 위로 가냐 밑으로 가냐 그 갈림길에 걸리게 되는데요. 그래서 여기서 베팅을 하는 거는 물론 이런 구간에서 베팅을 해도 좋습니다. 이런 데도 좋아요. 근데 이제 생각하는 건 안정적으로 매수를 하겠다 생각하면 여기서 확 이렇게 떨어졌을 때 이 떨어지는 거를 생각하고 이런 구간에서 매수해도 괜찮지 않겠나 생각하면서 매매 전략을 좀 짤 건데, 일단 손절 자체가 손절가가 여기입니다. 예, 손절가 최근에 만들어진 이런 박스권 있죠. 여기 박스권이 손절 라인이 되고, 그다음에 이 위에서 또 여기가 이제 한 매수 구간이 좀 될 것 같은데 여기 1차 매수, 여기 2차 매수 할 겁니다. 뭐 그거에 대해서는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런 저항대, 저항이었던 구간들이 결국 떨어졌을 때 지지를 받을 것이다 생각하면서 매수를 하는 거거든요. 일단 매수는 좀 싸게 매수를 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해서 여기서 종목을 이렇게 좀 뽑는 겁니다. 매수해서 이제 평단가가 여기가 되면은 손절해봐야 3.5%밖에 안 하기 때문에 충분히 이런 외국인 기관 수급을 믿고 매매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토스증권에 대해서 얘가 토스증권도 엮여있는 종목인 토스증권 그것도 생각하면은 꽤 괜찮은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MPC인데요. 이건 물류회사인데 얘가 이 앞에서 제가 한번 종목을 뽑았었거든요. 근데 손절가 깨고 지수가 하락을 하니까 여기 손절가 깨버리고 내려가더라고요. 근데 내려갔지만 회사 자체에는 그렇게 큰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단기적으로 여기서 상승을 하면서 저점을 높이는 이런 추세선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계속 우상향을 조금 조금씩 하고 있다는 거예요. 수급 자체로는 뭐 그렇게 크게 의미는 없지만 그러다가 보이는 게 이 21선 있죠. 이 가격 이동 평균선 21선을 돌파해주는 이런 양봉이 만들어졌습니다. 이거를 봤을 때 얘도 뭔가 한번 이제 매수를 이런 구간에서 해서 한번 이런 구간까지는 한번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이 종목을 지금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손절가를 아예 여기 밑에서부터 잡아도 되지만 여기까지는 안 올 수도 있겠다 판단해서 손절가를 여기 한 5,400원에서 잡을 겁니다. 그 다음에 1차, 여기 2차 매수, 여기 위에서 1차 매수 잡는 식으로 매매를 해보려고 하고요. 그러니까 기대를 하는 거는 이제 음봉으로 떨어졌을 때 우리가 매수를 하는 거죠. 주로 이제 매수를 이제 섣불리 매수했다가 이렇게 확 떨어져 가지고 이제 손해 보는 경우들이 꽤 발생했는데, 그거를 방지하고자 그러니까 떨어질 때 한번 매수를 해보자는 겁니다. 그래서 MPC는 이렇게 보고요. 그다음에 한솔 로지스틱스인데요. 얘도 이제 물류회사인데 얘가 상승하고 많이 빠졌다가 양봉을 한번 이렇게 상한가 비슷하게 양봉을 만들어줬습니다. 그러다가 얘가 힘이 없으면 이렇게 해서 120선을 깨도 이상하지 않을 그런 구간이었는데, 단기적으로 지금 또 이런 매집을 하는 모습들이 지금 보여지고 있고, 금요일 날에도 약간이지만 이런 상승을 해주는 모습에서 세력이 여기서는 이제 종목을 떨어뜨리지 않겠다라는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종목을 보고 있는 건데요. 얘도 단기간에 이 박스권 있죠. 여기를 손절 라인으로 잡고 여기서부터 매매를 들어가는 겁니다. 여기 손절, 그 다음에 여기서 매수, 그 다음에 이런 구간에서 1차 매수, 2차 매수 생각하면서 좀 종목을 볼 건데요. 그러면은 이제 얘도 이제 매매하는 거는 심플한, 여기 저항이었던 구간입니다. 이런 저항대를 금요일날 돌파를 했기 때문에 여기서 떨어졌을 때 지지를 받을 것이다 생각하면서 매수를 하는 거고, 그다음에 더 떨어지면 여기서 추가 매수하면 되니까요. 그다음에 밑에 손절도 있기 때문에 충분히 매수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즈텍 WB인데요. 얘는 이슈가 큐라티스 코로나19 백신 국내 임상 1상 소식에 상승을 좀 했는데 얘도 주가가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장기간에 걸쳐서 상승을 좀 크게 해줬는데 이 크게 상승을 했다가 하락을 하고 다시 이런 양봉을 만들어줬습니다. 이런 양봉을 만든 뒤에 이 가격 이동 평균선을 보면은 뭔가 이 위에서 11선과 21선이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움직이고 있죠. 근데 이런 이동 평균선이 계속 뭐 한 방향, 밑으로 떨어지는 방향, 아니면 위로 떨어지는 위로 올라가는 방향 그런 모습이 아니라 이렇게 뭔가 횡보를 하면서 이렇게 이동 평균선이 방향을 보여줄 때는 결국 어느 방향이든지 위로 튀거나 아래로 튀거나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조금 더 이 상승적으로 생각을 하는 이유가 이 주가가 이 단기간에 박스권을 만들었죠. 이 박스권에서 돈이 결국에는 이런 윗꼬리가 달리면서 떨어졌지만 그래도 돈이 이렇게 위에서 터졌다는 거는 세력이 일단은 매수를 좀 해줬다는 겁니다. 특히나 요즘에 이제 이 국내 백신 임상 결과에 대해서 얘기를 좀 했었던 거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서 우리 매수를 했어요. 이 종목 한번 벌써 먹었습니다. 1차 매수하고 여기서 2차 매수해서 한번 시세가 나올 때 우리가 매도를 하고 끝을 냈던 그런 종목인데, 얘는 또 다시 한번 이 구간에서 매수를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종목을 다시 뽑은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한번 지켜보자는 거예요. 지금 얘도 똑같이 이제 여기 1차 매수, 여기 2차 매수 손절가 잡고 그냥 매매를 해볼 수 있겠다 생각합니다. 그다음에 SCD인데요. 얘는 이제 여름 테마 관련된 종목으로 이때 하락, 상승을 하고 진짜 그냥 거래량 없이 그냥 사람들한테 소외를 받아가지고 계속 떨어집니다. 근데 그러면서 120선이 바로 밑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120선이라는 게 중요한 게 주가가 이렇게 많이 떨어지고 120선까지 이렇게 떨어졌다는 거는 가격적으로 이제 처음 상승, 이런 상승 전에 그 상승을 시작했던 그런 구간까지 내려오면서 아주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있는 그런 구간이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선을 하나 그었는데 이 선을 그었을 때 혹시 보이는 게 있으신가요? 저는 뭘 보냐면은 앞에 이렇게 첫 상승 구간에 저항대였던 구간, 이런 박스의 전고점 구간들을 저는 좀 중요시하게 보는데, 이런 선을 그어놓고 보면은 이 안에서 이 선 밑에서 지금 뭔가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자리를 만들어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 지금 보여진다는 겁니다. 예, 자리를 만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자체가. 그러면서 여기를 그동안에 이 선에서 지금 계속 눌려 있습니다. 21선이 위에 있고 지금 계속 눌려 있는 상태에서 한 번은 이런 양봉이 만들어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120선이 다시 올라올 거고 이제 5일선이 다시 튀어오르면서 양봉이 만들어질 거라는 겁니다. 우린 그거를 생각하면서 이 종목을 좀 보면 되는데, 그냥 매수도 심플하게 저는 여기를 단기간에 이제 저점 구간 여기 손절 잡고 여기 위에서 이제 한번 매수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가지고 이 종목을 좀 뽑아놨습니다. 얘는 그냥 손절가를 여기까지 생각해놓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좀 여유롭게 좀 더 떨어져도 이제 매수가 가능한 구간에서 우리가 매수를 한번 해보자는 겁니다. SCD고요. 차트적으로 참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 종목도 뽑아놓은 겁니다. 그 다음에 시너지 이노베이션, 얘도 이제 아까 SCD랑 비슷한 느낌으로서 또 얘도 선을 이렇게 그어보면은 이 앞에 전고점 구간들 이런 데가 지지를 받았던 구간이거든요. 근데 지금 이 지지를 받았던 구간에서 윗꼬리가 달리고 윗꼬리가 달리면서 돌파를 못하는 그런 모습들이 지금 나옵니다. 그러니까 돌파를 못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강력한 저항선이라는 거죠. 근데 이 저항선을 돌파를 못하고 움직임이 여기서 떨어져도 이상하지 않을 구간이라는 건데, 결국 120선을 지지를 받으니까 이런 구간에서 주가가 한번 여기가 이제 뚫리면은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을 만들어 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지금 뽑아가지고 넣고 있고요. 뭐 얘는 더 심플하죠. 여기가 이제 손절 라인이 되고 여기가 이제 2차 매수, 그다음에 여기 1차 매수, 1차 매수 걸고 2차 매수 한 다음에 여기서 한번 잡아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되게 매매는 심플하게 하면 돼요. 기다리지 못해서 이런 종목들을 이제 찾아도 매매를 못하는 거지, 기다릴 줄만 알면은 충분히 이걸로도 수익이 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휴온스 글로벌인데요. 얘도 이제 스푸트니크 관련된 그런 종목인데, 스푸트니크 지금 얘기가 계속 한 번씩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높은 구간에서 안 빠진다는 거예요. 65,000원 여기 저점 구간에서 지금 몇 개월 동안 지금 빠지지 않고 이런 구간에서는 계속 저점을 지킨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 지수 하락기에도 65,000원을 지켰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이제 계속 추세가 상승을 하고 있는데 이런 구간 안에서는 충분히 매수를 우리가 해볼 수 있겠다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64,000원 여기 손절 잡고 여기서 한번 2차 매수, 여기 1차 매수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1차, 2차, 그다음 손절 이렇게 해가지고 매매하면은 계획적으로 매매를 하기 때문에 손실이 발생하더라도 여기서 이제 매수를 해서 이제 손절가까지 오더라도 한 6, 7%에서 끝을 낼 수 있습니다. 대신에 이제 먹을 때는 더 크게 먹는 거죠. 못해도 이런 전고점까지 간다고 생각하면은 이런 평단가에서 한 10%, 12% 정도 먹는 매매, 아니면 추가적으로 얘가 이런 박스권을 만들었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이렇게 2차 상승 나오는 거를 기대해 보면서 매수를 한번 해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여기가 이제 우리 매수 타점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옵티시스입니다. 이 옵티시스는 이게 메타버스 관련된 종목인데 한동안 이제 지수 빠지고 하면서 소외를 많이 받았습니다. 큰 의미가 없어졌는데 근데 최근에 이제 21선이 저항이지만 여기서 돈들이 지금 들어옵니다. 이 높은 구간에서 이게 뭐 팔고, 그러니까 팔려고 올리고 했던 걸 수도 있지만, 근데 제가 보는 입장에서는 한번 이런 최근에 만들어진 저점 구간 여기 손절 잡고 충분히 매수를 해볼 수 있겠다 생각해서 이 종목을 좀 뽑았고요. 여기 손절가 잡고 이런 구간에서 한번 매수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지 않나 생각합니다. 얘는 조금 타이트하게 한 여기가 1차 매수, 여기 2차 매수 해가지고 한번 기다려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올라갈 때 이런 저항대 구간에서 정리를 하는 것도 하나의 매매 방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여기 1차 매수, 2차 매수, 손절가 이렇게 정해가지고 한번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영화테크인데요. 영화테크 2차전지 관련된 종목으로 폐배터리 관련 사업된 종목입니다. 얘가 이제 폐배터리로 근데 앞에서 상승을 크게 했거든요. 이때도 돈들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3천억, 4,200억 돈이 많이 들어온 종목인데 얘가 이제 많이 빠집니다. 이렇게 하락을 하던데 이 하락을 하는 와중에 21선이 밑에 있고 그 다음에 단기간에 이런 저점을 만들어주는 모습들이 지금 나오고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저점 만들면서 이 박스를 만드는 모습이어서 저는 이런 구간에서는 한번 매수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여기 손절 잡고 한번 매수를 해보려고 합니다. 얘는 여기가 이제 1차 매수가 될 것 같아요. 1차 매수. 뭐 매수해서 손절가까지 하면은 한 3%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충분히 매수를 해볼 수 있는 구간입니다. 2차전지 저 폐배터리 기술 자체가 또 필요한 기술이기 때문에 좀 유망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유바이오로직스는 제가 종목들을 뽑으면서 계속 한 번씩 언급을 했던 종목이고 관심 종목으로 넣었던 종목인데 얘는 지금 계속 저점이 올라갑니다. 저점이 이렇게 올라가요. 그 다음에 백신 이슈들 있고 외국인이 계속 이렇게 매수를 해주고 있는 이런 수급들 보이시죠? 뭐 우리보다 정보가 뛰어난 외국인들이 이렇게 좀 매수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지금 눌려있던 이런 눌린 45,000원, 46,000원 구간만 돌파를 하게 되면은 이런 돌파만 하게 되면 추가적으로 시세가 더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거를 생각하면서 이 종목을 지금 뽑는 거고요. 그래서 얘도 이제 이렇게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는 이 위치에서 여기 손절 잡고 여기서 한 여기 떨어질 때 이 구간에서 매수, 그다음 여기서 1차 매수하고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해볼 수 있겠다 생각합니다. 수급들도 이렇게 좋으니까 뭐 이런 건 다 지지와 저항이 있기 때문에 하는 건 이제 많이 아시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자이언트 스텝, 얘도 메타버스 관련된 종목인데 조금 이제 옵티시스보다는 약합니다. 근데도 넣었던 이유는 얘도 한번 앞에서 크게 한번 상승을 했던 그런 종목이고요. 여기서 위에 구간이라서 얘는 꼭 손절을 잡아야 되는데 그래도 이 저점 구간을 계속 안 깨는 모습이어서 얘 종목도 지금 넣어놓고 보려고 합니다. 75,000원이 손절 라인이 되고 여기서 매수하고 여기서 1차 매수하고 여기 2차 매수하는 식으로 한번 매수를 해보겠습니다. 얘도 똑같이 이런 구간이 이제 저항대가 지지를 받을 것이다 생각하면서 딱 지지 구간대에 와 있어요. 밑에 떨어질 때 이런 구간에 지지를 받았고 아니면 여기 저항이었던 구간 이런 데서 매수를 한번 해보자는 겁니다. 그 다음에 아모센스인데요. 얘도 이제 신규 상장주로 해서 이 전기차 관련된 종목입니다. 얘가 그동안에 이런 저항대 구간을 이제 계속 저항을 만들어 놓고 있는데 이 저항을 만들고 단기간에 이런 쌍바닥을 지금 만들어준 모습이거든요. 그럼 이런 모습 만들었을 때 얘는 한번 매수를 해볼 수 있겠다 생각해서 종목을 좀 뽑았고요. 얘도 여기가 손절 라인이 되고 그다음 여기가 한 2차 매수, 여기 1차 매수 잡아가지고 한번 이렇게 폭을 넓게 넓게 해서 매매를 한번 해보는 겁니다. 2차 전지 쪽이 전기차 관련된 종목이기도 하고요. 어차피 세력이 중간중간 이렇게 돈을 투입하면서 주가를 올렸기 때문에 여기는 한번 돌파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아니면은 돌파하기 전에 이런 전고점 구간에서는 내가 정리를 해야겠다라는 식으로 매매를 해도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원티드랩인데요. 원티드랩도 최근에 제가 매수를 했던 종목이기도 한데 이제 하락을 하다가 여기서 상한가 만들어주고 추가적으로 상승했다가 이런 구간에서 박스권을 만듭니다. 이 박스권을 만들 때 거래대금 자체가 그래도 막 1,500억 아예 안 터지고 그런 종목도 아니고 지금 5일선을 타고 있지만 여기서 21선도 올라가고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떨어졌을 때 한번 매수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관심 종목으로 좀 넣어놨고요. 얘는 그냥 단기적인 걸로 봤을 때 단기적인 저점만 딱 잡아가지고 매수를 하면 여기가 이제 손절 라인이 되고, 여기서 한번 매수, 그 다음에 여기서 매수해서 짧게 짧게 한번 매수한 다음에 대신에 이제 먹는 폭은 좀 크게 먹어보는 거죠. 이런 데까지 한번 기다려보겠다 생각하면서 매매를 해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에코프로 HN인데, 에코프로 HN 얘도 이제 상승했다가 하락을 이어갑니다. 지수가 많이 빠지니까 많이 빠지는 거예요. 그러다가 최근에 이제 단기간에 상승을 좀 하고, 여기서 지금 쌍바닥을 만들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 여기서 상승이 나오면 쌍바닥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지금 딱 조정을 받는 시기여서 이런 구간에서는 이 조정 받을 때 매수를 한번 해보면 된다 생각해서 이 종목을 뽑았습니다. 가격대도 9만원 뭔가 딱 떨어지죠. 그래서 여기를 손절 잡고, 그 다음에 여기 분할 매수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까지 한번 분할 매수로 한번 잡아보고요. 그러니까 종목들은 총 이렇게 좀 뽑았는데 꽤 많죠. 근데 이 종목들 자체가 일단 저점을 만들어 놓고 계속 천천히 우상향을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주가가 천천히 올라가면 이런 종목들이 결국에는 상한가를 만들어주는 종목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미리 우리가 에코프로 얘를 봤을 때 이런 높은 구간에서 우리 매매를 해서 그 계속 주가를 쳐다보고 있어야 되고 막 그런 구간이면은 약간 스트레스도 받고 주가가 떨어질 가능성이 더 큽니다. 하지만 종목들 아까처럼 여유롭게 손절가를 잡으면서 매매를 하면은 그렇게 크게 불안해하지 않아도 되고요. 매매를 했을 때 좀 평안하게 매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댓글에 나는 할 수 있다 적어주시면 꼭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예, 감사합니다. 바닥이었습니다.